두 번째 팔 en avant. 자, 이제 grand plié 손끝 따라서. 자, 앞으로 한번 내려갈게요. 손끝 보시고요. 앞으로 둘. 자, 올라와서 팔 en haut relevé up. 자, pas 놓고 밸런스. 둘. 자, 내려서 2번 발로 plié 하나. 무릎 펴고 손 들여다보고 allongé 손끝 펴고 plié 깊게 내려가서 뒤꿈치 들어서 relevé up. 자, relevé 한 상태에서 안쪽으로 한번. 자, 정면 보시고요. Pas 놓고 à la second으로 중심 잡아볼게요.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내려서 4번 발, 팔 en bas plié. 가슴으로 손 들여다보듯이 둘, and grand plié. 자, 팔 내려서 팔 en bas en avant에서 손등 밀면서 뒤로 5번 plié 앞으로. 자, 뒤로 tendu flex point 들어오고 팔 앞으로 뻗고 둘, 5번 옆에 세 번. 자, 세 번째 돌 거예요. Plié soutenu 돌아서 뒤에 보고 반대쪽 하나 flex point 들어오고 팔 위로 두 번째 à la seconde 옆으로 flex point. 자, 앞으로 5번 plié 뒤로 하나 flex point 팔 앞으로 뻗으면서 둘, 셋 옆으로 세 번 and 둘. 자, 세 번째 plié allongé soutenu 돌아서 바깥쪽 손 보고 팔 한번 들어 piqué 뒤 옆. 자, 옆으로 한번 안쪽 발 한번 팔 앞으로 and à la seconde 뒤에 발. 자, 1번 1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and soutenu 돌아서 반대쪽 팔 위로 jeté piqué 앞, 옆, 뒤. 뒤부터 나가서 기다리고 두 번 빨리 piqué 뒤에 옆에. 자, 옆으로 한번 à la seconde 안쪽 발 앞으로 다시 옆으로 뒤로 아라베스크. 자, 1번 1번 손끝 따라서 셋, 넷, 다섯, 여섯 and soutenu passé 밸런스 잡을게요. 자, 중심 체크하고 내릴게요. 뒤에 목 길게 세우고 서인 다리 중심 fondu 뒤꿈치 밀어서 앞으로 fondu. 자, passé brookie 옆으로 fondu à la seconde allongé 뒤로 passé 옆. 자, 뒤로 아라베스크. 자, 천천히 갈게요. 팔 같이 둘, 두 바퀴만. 자, 뒤로 5번 기다리고 fondu 하나, passé up. Fondu 충분히 눌러서 무릎 열고, 자, 뒤꿈치 당겨서 무릎 귀 옆으로 뒤로 내려서 발등 밀어내듯이 allongé fondu passé up. 자, 뒤꿈치 밀면서 앞으로. 자, 팔 위에서 아래로, 팔 위에서 둘, 셋. 자, 앞으로 내려가 볼게요. 앞으로, 안쪽으로 둘, 앞으로 건너가서 뒤로 스트레칭 내려갈게요. 자, 앞에 다리 push 뒤로. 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상체 숙이고, 자, 가슴 세워서 올라왔다. 4번 plié 팔 en bas, 팔다리 같이 attitude up. 자, 밸런스 잡을게요. 자, 무릎 떨어지지 않게 손끝 더 위로. 자, 중심 잡으세요. 발끝 더 세우세요. 뒤에 attitude 발끝, 새끼 발가락 위로, attitude 길게, attitude 더 길게. Allongé 손끝 발끝 같이 손끝 보세요. 가슴으로 손끝 보고 계세요. And sus 할 때 가슴 세우고 등 똑바로 팔 더 드세요. 들고 계세요. 팔. 손끝 따라서 en bas, 손끝 따라서 en bas. 시선으로 마지막 점 찍어주셔야 돼, 마무리. 팔다리 같이 위로 up, passé développé à la seconde 다리 내려놓고 바 안쪽으로 하나. 자, 몸 세우면서 up and single double double 뒤로 5번 아라베스크 다리 위로 passé 다리 옆으로 바깥쪽으로. 자, 몸 세우면서 바 잡고 싱글 더블 더블. 자, 5번 grand plié 한번. 자, 바 바깥쪽으로 한 바퀴 돌고 아라베스크 penché 둘. 자, rond de jambe 다리 돌리면서 앞으로 plié piqué up. 자, attitude 한 상태에서 cambré back 뒤로 다리 드세요. 다리 위로 위로 plié 아라베스크 가슴 세우고 sus. 자, passé développé à la seconde으로. 자, 서 있는 쪽 축 먼저 생각하시고요. 손끝 더 위로. 자, 위에 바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손 더 위로. 가슴 무너지지 않게 등 세우고 등 세우고 다시 끝까지 중심 잡고 내리세요. 차고 당기고. 자, 세 번. 하나, 둘, 세 번째 plié. 자, 뒤로 아라베스크 up. 차고 당기고 둘, 뒤로 세 번. 하나, 둘, 세 번째 plié. 자, 옆으로 가볼게요. Passé développé and battement passé 어깨 움직이지 않게요. 에 하나, 네 번, 둘, 셋. 자, plié 앞으로 up, plié 뒤로 아라베스크 up. 자, 옆으로 à la seconde. 자, pirouette 준비. And 돌고 포즈. 어깨 나란히. And 뒤에 발 point. À la seconde. Allongé. 뒤에 발 앞으로 5번 시선. Plié. En bas. En avant. 기다리고 앞에 다리 plié하고 cambré 뒤로. 둘, 팔 아래로. 자, 2번 plié 오른손 보고 둘, plié en dedans. 자, 뒤로 아라베스크 오른손 돌고 둘, pas de bourrée, chassé. 자, 6번 보고 발 en avant. 둘, 셋, 5번 아라베스크 pas de bourrée 아라베스크. 자, 왼발 아래로 오른발 앞으로 둘, plié tendu 4번 en dedans. Plié en bas en avant 손 들여다보고 앞으로. 자, 앞에 다리 plié 할 때 고개 살짝 숙였다가 뒤로 갈게요. 자, 뒤로 4번 plié 팔 앞으로. 자, 2번 plié 오른손 보고 몸 방향 바꿔서 4번 plié 뒤에 발 앞으로. 자, 뒤로 아라베스크 plié pas de bourrée. 자, 앞으로 chassé 스트레칭 내려갈 거예요. 뒤로 스트레칭 내려가서 앞에 다리 push 서클 상체 크게 한 바퀴. 자, 이제 뒤로 아라베스크 하나 pas de bourrée 반대쪽 몸 방향 바꾸고 pas de bourrée. 자, 앞으로 sus 왼손 왼쪽으로 돌고 그 다음에 오른손 오른쪽으로 돌고 5번 plié에서 tendu 앞으로 4번 en dedans 돌고 plié 기다리고 and plié 한번 tendu en avant 포즈 잡고 앞에 다리 plié cambré 뒤로. 자, 뒤로 4번 plié 손등 밀어서. 자, 2번 plié 왼손 보고 and 둘 plié rond de jambe. 자, 앞에 다리 뒤로 둘 pas de bourrée chassé 앞으로 and 스트레칭 내려와서 앞에 다리 push 서클. 자, 왼발 뒤로 아라베스크 뒤로 pas de bourrée 오른발 뒤로. 자, 앞으로 sus 하나 오른쪽으로 돌고. 자, 뒤에 발 앞으로 왼발 왼쪽으로 돌고 plié에서 tendu 4번 en dedans 위로 plié 기다리고. 네, 다 같이 이렇게. 아니, 어딜 가나 마킹 한 번 더 한다고 그러면 좋아하세요. 자, 저랑 같이 한번.
처음에 아라베스크 밸런스예요. 자, 팔 arm으로. 셋, 아, 짚고 돌고, 포즈, swivel, 둘, 팔 바꿨어요. 왼쪽 뒤로. 자, 바로 왼쪽 뒤로 오세요. 팔 위로, 둘, 오른발, 짚고 돌고, 왼손 왼발, 왼쪽 뒤로, 팔 바꾸고, 오른쪽 뒤로, 좋았어. 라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up, 뒤로, and 하나, 둘, 짚고 돌고 포즈, swivel, 팔 바꾸고, 자, 왼쪽 뒤로 오세요. 자, 왼쪽 가볼게요. 팔 위로, 밸런스. 자, 오른발 앞으로, and 짚고 돌고 포즈, 왼쪽 뒤로 swivel, 둘, 팔 바꾸고 오른쪽 뒤로 둘, and 앞으로 attitude up, 출발, pas de bourrée, changement. 자, 왼쪽 pas de bourrée, and 자, passé 왼발, 팔꿈치, 둘, 셋. 자, 왼쪽 pas de bourrée 앞으로. 자, 돌고 왼쪽 출발, 얼굴. 자, 발끝 세 번. 자, 오른쪽으로 팔 밀어내듯이 and. 자, 오른발부터 passé, 무릎 빨리, 둘, and, 셋, and, 넷, 앞으로. 자, 한 바퀴 깨끗이 up, 포즈, pas de bourrée. 자, 5번 plié에서 passé up, 4번 en dedans plié. 자, swivel 앞으로. 자, 천천히 뒤로 plié up, 스스, 발 바꾸고 둘, and 이제 하나, 둘, 셋, plié up.